안녕하세요, 호류스타즈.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은 미니카를 돌려볼게요. 그래서 시끄러웠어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중앙 미니카, 중앙 미니카 돌릴 거예요. 시작. 어, 걸렸다. 어, 전복, 전복, 전복. 아, 요런 사고가 가끔 있어요. 이런 사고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가게 내 이렇게 풀어요. 제가 이건 코스를 직접 만든 거예요. 직접 저희 두 개 남은 재료는 제가 만들다 남은 거예요. 잘 들어가죠? 이쯤에서 두 번째 걸 넣을게요. 두 번째. 어! 두 번째 거 넣었어요? 지금 삼 령이 달리고 있어요. 오! 삼 령, 삼 령, 삼 령. 삼 령 충돌 사고. 한 마리, 두 마리. 어, 안 가. 앞에 차, 차! 어, 잡혔나? 야, 잠깐만요. 이렇게 끌려면 두 손으로 꺼야 돼서. 오늘은 요, 요 세 개 미니카를 돌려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안녕.